다정한 포즈 좀 지어주세요.
장윤정 샤방샤방 아주 그냥 죽여줘.
이 세상에 하나밖에 둘도 없는 우리 윤정이.
아,
신부 대기실에서 장윤정 씨 만나 뵙고 왔습니다.
네. 네.
어, 저를 따라잡겠다는 얘기를 했었어요.
어머.
아, 집까지 게.
어머, 감히.
지금 감히 어, 어떻게 나를, 내 별명이 뭔데?
네. 네. 그러니까요. 다사.
나는 신궁인데, 어, 신궁인데 왜 나를 따라잡겠다고 했으니 아마 오늘 밤부터 바쁠 겁니다.
그러니까요.
네.